피리로 넘어갑니다. 사용률 꼴등의 무기! 내가 조회수를 원했다면 이 무기를 하지 않았을 것이야.
피리 별로인 것 같아요.
음?
추천 피리 있나요?
내가 써본 피리 이거 하나밖에 없어서 뭘 추천해줄 게 없어요.
머리에 빵꾸가 많이 나가지고 빵꾸가 크게 나서 머리에서 피리 소리가 나지 않는 이상 솔플 안 가.
약간 그 오카리나 같은 그런 게 있어야 돼, 여기. 구멍이 한 5개 정도 손가락으로 파지할 수 있는 그 정도가 돼야 피리 솔플을 할 수 있어. 그게 아니면 멀티해, 멀티. 연격, 연격. 약특을 아예 버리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까?
혹시 다른 건 빼도 이건 꼭 쓰는 게 낫다라는 생각의 스킬들이 있나요?
아니 지금 얼마 안 써봤다니까 몰라. 몰라, 몰라. 콩이 몰리니 아무것도 몰라요. 꼭 내가 이런 말을 해야겠어? 몰라! 연격이랑 교격 위주로 넣어보자. 호흉이 베타는 꽤 좋은데? 연격 강화도 있어. 기초공 10, 연격 발동시 2세트는 3? 연격. 크게 강화된다가 얼마나 큰 거야. 상승 효과는 무기 종류별로 다름. 아, 친절해라. 자기 강화를 했기 때문에 지금 263에서 284에 700. 오, 엄청 높긴 하다. 개좋네. 마가라 방어구를 하느냐? 뭐 지금은 마가라의 시대니까. 4월만 되면 모든 이들이 거품의 춤을 추는 거품의 시대가 오겠지, 도쿠다? 버블 경제. <laughs> 버블이 꺼진다. 토람프가 온다. 모두들 꽉 잡아. 오레다우. 이득 없음. 아이, 약해, 약해. 약특이 빠져서 그런가. 통격 없이 못살앙. 혼신 이빠이. 회심 이빠이. 야, 존내 약해졌다. 해골 안 뜬다. 연격이 맞아. 회심 버려. 그럼 아예 회심이 없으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해볼까.
피리 베타 때랑 비교해서 어떤가 같나요?
아, 지금 몇 판 해봤다고 자꾸. 일단 도전자 연격 교격맨으로 가보겠습니다. 좀 세진 것 같아. 피리의 문제가 이거야. 애매하단 말이야. 회심도 반만 받고 <laughs> 속성도 애매하게 받고 공격도 애매하게 받아가지고 뭘 찍어도 애매해가지고 애매하게 스킬을 짜야 되는데 그 과정이 굉장히 굉장히 불쾌하단 말이야. <laughs> 드디어 우리는 차타카브라를 잡을 수 있다. 이 며칠만인가 이날만을 기다렸다. 차타카브라 겁나 세게 때려줄 거야. 뭐 예리도 회복도 있네 이거 전유로.
성령의 선율 한번 써볼까? 오, 조금해서 얼마 안 들어가는. 성령의 선율 발사! 씨발 왜 안 나가? 그 허공엔 안 나가는 거야? 맛깔나게도 만들었구만. 응? 아니 지금 세 판 했는데 무슨 세팅으로 만족을 하고 말고 내가 어떻게 알아? 몇 판 해봤다고 자꾸 PD에 대해서 왜 이렇게 많이 물어보는 거야? 나 몰라 몰라. 지금 이제 막 시작해봤는데 내가 어떻게 알아? 예전에 이렇게 생긴 대검이 있었는데, 이베르카나 대검이 약간 날개스럽게. 근데 이렇게 이중날로 돼 있던 대검도 있었던 것 같은데. 뇌신풍신 대검? 아, 기억이 안 나. 기억에서 지웠어. 아! 장하다 내 자신. 잘했어. 쿠에상 세팅을 좀 참고해볼까? 쿠에상의 피리 세팅. 약점 특효는 버리지 않으셨다. 맨 위에 공격, 피리의 명인, 초회심, 약점 특효, 연격, 혼신, 교격? 호흉이 장갑을 구해야 되네? 왜 다 깨지는 거야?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. 아, 내가 지금 용속 디버프라 슬링어도 먹힌 건가? 아, 이제 된다. 그러네. 용속 디버프 때문에 슬링어도 그러나 보네. 슬링어는 예외로 해줘야지. 원종은 좀, 원종은 그 생태계가 이미 월드에 있으니까 그 생태계를 비슷하게 구현하기에는 컨셉이 안 맞아서 못 데려왔나? 안자나프 원종은. 이 개같은 이 난입 병신들은 왜, 다음 작품에도 따라오는 거야? 아이씨. <laughs> 그만 따라와. 호흉이 알파? 알파가 연격 두 개인데. 예리도 회복 선율 좋구만. 아, 절밥의 시간이다. 싸. 혹시 흑화한 거 아닐까? 먹을 수 있는 게 채소밖에 없어서 먹는 재미도 없고 해도 못 봐서 이제 사는 재미도 떨어지고. 나만 이럴 수 없지. 온 세상에 생식 능력을.
이미 잃어버렸는데요?
아, 이때 항명의 선율을 꽂아버리면 떨어진다. 회의극복 영맹화 극한상태 수호자 격앙라장 언제 나오냐고? 그 뒤에 아종까지 붙여야지. 왜 늘 한 발짝 더 가지 않는 거야? 아닌데? 여왕적 랑고스타인데 원래? 이름이 바뀌었네? 아니지? 아, 이거 자꾸 찾아내기 귀찮아서라도 막 한 20개씩 있어야 돼, 장식주. <laughs> 아, 귀찮아. 다람쥐의 습성, 다람쥐의 본능. 600개부터 안정권이야. 왜? 500개까지 내려갈 생각에 막 먹을 수 있어. 한 100개 정도는 여유롭게 먹겠다 라는 마음이 생겨. 500개부터 아껴 먹어야지. 지금 항명의 타이밍. 샥샥샥샥. 항명의 타이밍. 샥샥샥샥. 좋아. 일단 벌레 피리는 완성. 오, 좀 퀄리티가 높다, 야. 아, 이거 참을 수 없어. Oh yes! 길쭉해! 황레고! 피리명인 하나가 달려있다. 좋아, 넌 뒤졌다. 오지마, 이 벌레 새끼들! 오, 확실히 개쎄! 각자 다 이게 달려있어, 이 공이. 오, 당당당당 움직여. 뭐야, 이거? 아유, 낙석도 있구나. 아, 발에 걸려. 아, 티가렉스가 왔어요. 아, 선생 잠깐. 아, 선생 잠깐. 아이, 옛 기억이 새록새록. 오, 선생. 아하, 선생. 어, 선생도 레우스처럼 격추기미기? 오, 선생! 아, 대경직이 없잖아. 아, 선생. 아, 씨. 얄짤 없으시구만. 부리부리. 두 개 줬어. 네 개 필요한데. 아이씨. 티켓 썼잖아.
물피리 완성. 됐다. 딴 거 만드느라 티켓 다 썼다. 사해적 갈비지. 갈비지인데? <laughs> 이름이 잘못된 거 아니야? 아, 갈비지야. Minimum damage maximum fun? Minimum에도 수치라는 게 있어. 최소 수치라는 게. 그건 충족을 해야 될 거 아니야. 향주파 마비가 다네? 고적주 필요 없다, 야. 유지할 buff가 없어. Fuck you. 자기 가오만 유지하면 돼. 이제는 좀 자유로워졌다. 아무거나 잡아도 된다. 아니, 난 몬스터 60이 보고 싶은데 조사 퀘스트 삭제가 뜨는 거야. 마비 별 3이다. 넌 뒤졌다. 영지주 가겠습니다. 바지가랑이 붙잡기. 오, yes. 마비 엄청 긴데? 오, 마비 또 걸렸어. 오, 마비 또 걸렸어. 뭐야, 격추됐어. 역전 상처 파괴. 마비 또 걸렸어. 스턴 걸렸어. 마비! 응?
오예. 네르스큐란 슬라임이 되지 않는다. 거미가 때로 나오는 것만 무섭나 보지 뭐 사람들. 아 근데 뭐 너무 많이 배려하는 거 아니야? 그 곤충 무섭다고 게임 못한, 아이, 그럼 하지 마 그러면. 아이씨, 동물원 가는데 동물을 무서워하는 거잖아. 그럼 가지 마. 동물원 가는 사람이 동물 공포증 있다고 그거 어? 동물한테 탈 씌우고 있어. 아이 뭐 하는 짓거리야 그게. 잠깐만, 그러면은 그러게 조충곤 벌레는 왜 슬라임 안 만들어? 거미만 무서운 거야? 오, 입 벌린다. <laughs> 아, 우리 워콩가도 있구나. 워콩가! 오, 소리가 재연주 때가 소리가 다른 건가? 그렇구나. 조금씩 다르구나. Sound of Sorrow.
気にかかるターゲット候補がいました。よろしければマップからご確認ください。
치유 확보. 생명의 선율로 피 얼마나 차? 와우. 치유 피리 개약해. 뭐해? 왜 나무에다 비비고 있어? 너무 약해. 약하다기보단 이 회심률이 지금 벌써 65%잖아. 이 회심률 피리는 원래 세팅을 따로 해줘야 돼, 방어구로. 깡딜만 계속 올리게. 완충이라던가 이런 걸 꽉꽉 눌러서 깡딜을 미치듯이 올려야 돼. 지금 여기서만 좀 수정하면 될 것 같긴 한데. 다음에 더 해봅시다.